시대가 변화함에 따라 업무와 삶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즘 사람들에게는 복지는 회사를 선택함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좋은 복지는 직원들의 업무 능력을 상승시켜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채용 공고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비용 대비 만족도가 높은 간식 복지. 간식 수요 파악 후 구매, 운반, 진열, 뒷정리 등 일반 사업장에서 간식 업무에 드는 시간은 약 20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스낵24는 전문화된 컨설턴트가 고객 담당자님의 약 20분 만에 피드백으로 구매, 배송 관리, 반품, 월별 회계 처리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조사에 따르면 60%의 업체들이 4에서 10일 이내에 한 달분의 간식이 모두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직원들은 선택받지 못한 원치 않는 간식들만 바라봐야죠. 스낵24는 같은 예산으로 주단위 분배가 가능하여 매주 간식 재고를 관리하여 비어있는 간식은 청결한 위생 상태의 물류센터에서 냉동 냉장 탑차를 이용해 신선한 상태로 채워주고 선호하지 않는 간식은 무료 반품으로 스트레스 받지 않는 간식 복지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공간 디자이너가 기업의 컨디션과 인테리어에 맞춰 제작된 설비를 무상으로 제공하며 프리미엄한 퀄리티의 스낵, 조식, 과일, 신선식품 등 약 3,500여 종의 상품들을 편의점 대비 5에서 20% 더 저렴하게 제공합니다. 이지, 직원 이벤트, 기업 외부 행사, 기업의 모든 주기의 먹거리를 단 하나의 거래 명세서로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스낵24는 현재 1000여 개 이상의 기업, 10만 명의 직장인들에게 일할 맛을 주고 있습니다. 일할 맛 나는 오피스의 선택. 스낵24.